드라마 촬영 갔을 때 밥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미미와
찬이입니다.
<laughs> 네, 저희 첫 구독자분이 생기시고 네, 감사합니다.
댓글도 달아주셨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힘을 받아가지고 오늘은 드라마 촬영 갔을 때 아침에 일찍 가서 저녁까지 막 촬영을 하고 혹은 밤을 새서 촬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
네.
밥은 어떻게 해결을 하나. <laughs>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한 드라마 촬영장 가면 밥을 주나요?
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밥은 안 줍니다.
안 줍니다. <laughs>
<laughs> 각자 사 먹어야 돼요.
네, 맞아요. 처음에 드라마 촬영 갔을 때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제 데뷔 작품인 드라마 조들호 촬영이었어요. 촬영을 하고 밥 시간이라고 해서 밥을 먹으러 가라고 하더라고요.
음,
스태프분들이 가길래 따라갔죠. 근데 뭐 이렇게 식판 같은 데다가 밥을 나눠줬어요.
음,
어, 밥도 주는구나 막 그래서 막 먹고 잔반 처리하고 나오는데 <laughs> 어느 분이 카드기를 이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네?
음,
아까 밥 드신 거 결제해야 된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 되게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.
음. 맞아요. 그게 세트장 촬영장은 아무래도 밥을 먹으러 따로 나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따로 밥차를 부르거든요. 근데 그것 또한 먹고 결제를 해야 됩니다.
그걸 몰랐어가지고 저는 그냥 다 주는 건 줄 알고 먹었죠.
사실 드라마 촬영장 갈 때 그래서 어떠한 느낌으로 또 가냐면 그 촬영장이 지방도 많고 곳곳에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맛집들을 좀 검색해서 촬영 들어가기 전에 먹는다든지 이제 촬영 중간에 가서 이제 밥을 먹고 이렇게 하기도 하죠.
맞아요. 그래서 초반에 어느 정도 촬영 경험이 좀 쌓이고 나서는 촬영 장소가 <laughs> 정해지면 주변 맛집부터 찾아봐요.
음, 네, 맞아요.
아, 이번에 촬영장 가면은 끝나고 혹은 뭐 촬영 전에 뭐 먹을까? 뭐 이런 것도 좀 저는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. 밤 늦게까지 촬영이 진행될 때는 야식이 있습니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야식이 있어요.
야식은 그냥 줘요. <laughs>
네. 이제 한 11시, 12시 넘어가게 되면 야식을 줍니다.
그쵸? 네, 뭐 햄버거, 김밥, 샌드위치 이런 거, 그쵸?
네. 어, 음, 네.
고생하는 배우들과 스태프분들을 위해서 또 그런 야식들은 주고 있고, 그리고 또 그거 있어요.
음, 음, 네.
가끔씩 팬들이나 아니면 동료 배우분들이 커피차나 간식차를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요.
팬이 많은 배우분들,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배우분들은 팬들이 따로 커피차도 보내주시기도 하고, 심지어 식사도 쏘세요.
맞아요.
예.
뭐 스테이크 큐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단역 배우로 활동을 했을 때 오랫동안 같이 매번 촬영 현장에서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씬 가서 촬영을 하고 오잖아요.
음, 음,
그 한 씬을 촬영하러 갔을 때 커피차를 만난다? 너무 기분이 좋아요.
맞아요.
<laughs> 인증사진 찍고.
그래서 그 앞에서 찍기도 하고.
네.
네. 아, 밥을 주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아예 없는 건 아니고, 정말,
있나요? 아, 근데 영화 촬영장은 밥을 줘요.
그것까지 얘기해야 되나요?
<laughs> 영화 촬영장이랑 드라마 촬영장은 좀 다르다.
일단 영화 촬영장은 좀 다르거든요.
네.
아, 이건 미리 얘기해 줬습니다.
<laughs> 제가 또 스포를 또 했네요.
그것도 다음에. 네.
그리고 주조연 배우분들이라고 해서 꼭 항상 함께 밥을 먹진 않잖아요. 그쵸?
맞아요. 예.
본인들의 스태프분들과 함께 식사를 보통은 이렇게 팀별로 하거든요. 다 같이 막 모여서 밥을 먹거나 이런 분위기는 아니에요. 감독님이랑 같이 밥 먹는 경우도 별로 없죠.
그쵸. 스태프분들은 스태프들끼리 먹고 배우들은 배우들끼리 먹고 근데 각자 먹는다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따로 또. 맞아요, 맞아요.
네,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가벼운 그런 얘기들로 좀 썰을 풀어봤습니다.
궁금할 수 있는? 네. 혹시라도 좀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을 해주셔도 너무나 환영입니다. <laughs>
드라마, 영화 또는 배우들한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
네.
그럼 저희가 그걸 주제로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
좋습니다. 좋아요.
구독, 알람 설정.
알람 설정. 감사합니다.
안녕.
얘기 한번 해보시겠어요? 네. 아, 좋습니다.